네, 시청자분 안녕하십니까? 시골깍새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는 우리가 저도 여름에 왔다가 지금 이제 겨울산인데, 자, 한번 보십시오. 쫙 겨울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좀 특별한 날이에요. 오늘 특별한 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구독자와 함께 걷는 트레킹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아, 엄청 추워요. 어제는 한파였고 사실은 내일은 비가 오기로 돼 있어요. 오늘 너무 날씨 좋은 날, 우리 누님들과 함께 우리 구독자 누님들 몇 분이 모셔서, 일부는 지금 오고 계시고 이 시간이 다 틀려서 이렇게 좀 잠시 후에 우리 누님들과 함께 식사하는 그런 시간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뒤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계시는데요. 자, 이제 우리 누님들도 지금 막 도착하셨어요. 뭐 이제 서울, 분당, 뭐 김포 이렇게 많이들 멀리서 오셨거든요. 이 대자연을 보십시오. 이 대자연에서 우리 시청자님들을 모시고 우리 한번 이렇게 시원한 더 트레킹 지금 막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누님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 자, 지금 막 만났습니다. 한국 사람은 막 만나면 어색해요. 어색하니까 잠시 후면 저 누님들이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나실 겁니다. 예, 지금 막 이제 만나서 인사한 상태고요. 누님들과 함께 지금 트레킹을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덕산기 계곡 겨울입니다. 참 이렇게 구독자가 좋은 게 만나자마자 이렇게 바로 빨리 친해지세요. 어차피 우리가 만났다가 지금은 어색하지만 헤어질 때면 굉장히 아쉽거든요. 이 덕산기 계곡을 또 언제 해보고 또 이렇게 트레킹을 언제 해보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가까이 찍기가 죄송해서 여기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렇게 담소들 나누고 나는 누구다, 나는 누구다, 어디서 왔다, 이렇게 누님들과 함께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덕산기 계곡입니다. 아까 말했잖아. 아, 그렇군요. 네, 너무 좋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 지금 덕산기는 이래요. 한 해 동안 물이 많이 흐르고 지금 다 녹색이었거든요. 들꽃들과 함께 많이 피어있던 그런 덕산기였는데 이 지금 이제 물이 다 메말라 있습니다. 자, 길이 얼마나 또 저기 지금 저기 여름에 저 길이 다 유실됐거든요. 아, 지금 길이 다 펴졌어요 지금. 야, 참 자연을 거스르고 있는 덕산기 계곡이에요. 저 무슨 말씀인가 하면 길이 이렇게 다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 길이 다 물에 다 떠내려 갔었거든요, 여름에. 그래서 이게 길이 이렇게 여름 때는 길이 이렇게 났거든요. 다시금 이렇게 포크레인 작업을 해놨습니다. 요 덕산기가 오지지만 요 포크레인이 굉장히 작업이 많은 곳이에요.
바로 지하철 5분 거리. 신경 쓰지 마시고 하실 거 하세요.
여름에 올 때는 자연이 엄청 예뻤거든요. 겨울에 올 때는, 겨울에 올 때 오니까 잔잔한 고요한 맛이 있습니다. 네. 자, 저 집도 제가 처음 보는 집인데 여름에 왔을 때 저 집이 안 보였거든요. 근데 이 저 집이 보여요. 자, 지금 많이 이렇게 좀 앙상합니다. 한 해 동안 이 자연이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 지금 어떻게 보면 휴식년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금 휴식년이 아니고, 겨울이면 이 자연도 좀 쉼을 좀 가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쉼을 가지고 있는 자연과 함께 저렇게 뒤에서 우리 구독자와 누님들이 이렇게 쉼을 가지면서 이제 걷고 있습니다. 아주 담소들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자, 지금 걷다가 걷다가 보니 지금 전 벌써 뭐 발견했습니다. 자, 저기 집 한 채 있죠? 네, 여름이면은 여기서 물이 콸콸콸 흐르거든요. 여기까지 관광객들이 여름에 꽉 찹니다. 이게 꽉 차지만, 자, 여러분 저기 좀 보십시오. 저기 집 한 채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뒤에도 누님들이 저 집을 발견했는지 안 했는지, 자, 보겠습니다. 야, 우리 누님들은 어떻게 이렇게 태연하게 잘 들어오시네요. 산속에 깊은 계곡에 집이 있어요. 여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깜짝 놀라요. 아니 이게 지금 뭐야, 영상으로 볼 때는 물이 많아서 왔는데, 아 이게 물이 하나도 없냐라고 이렇게 뭐 항의할 것도 없는 곳이 바로 이 덕산기 계곡이에요. 물이 다 말랐죠. 자, 지금은 오전입니다. 해가 아직 안 졌죠. 이게 강원도 맛이에요. 이게 산이 얼마나 높은지. 예? 지금 해가 벌써 떨어지려고 그래. 우리 이제 도착했는데. 자, 지금 어마어마한 곳 도깨비 삼촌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 누님들은 계속 오고 계시고요. 또 다른 누님들도 차를 타고 오는 중이세요. 아, 여 삼촌 바이. 예? 저기 손님 오신다고. 야, 잔잔한 음악을 깔아. 에이, 큰일 났네. <laughs> 예, 벌써 한 분 와 계시고요. 예. 네, 자, 여기는 설레임과 어색함이 뒤섞여 있는 그런 도깨비 삼촌입니다. 잠시 후면 우리가 이제 아쉬움이 헤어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빨리 친해져야 돼요. 빨리 친해지고 잠시 후에 우리 도깨비 삼촌네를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잠시 후고 뭐 할 거 없어요. 바로 올라가 보시죠.
아, 이제 지금 손님들 다 오셨는데 제가 좀 늦게 와서. 자, 우선 인사부터 드릴게요. 자, 개 안녕.
얘 덕산이 아니죠?
네, 누님.
얘 덕산이 아니죠? 얘가 덕산이.
오, 개 이름도 아세요?
덕산이 잔치 다 알죠, 저는?
네, 맞아요. 잔치. 얘는 잔치 아니에요?
얘 잔치는 푸른들 이야기님 댁이고.
얘 잔치인가? 네, 맞아요.
덕산이에요?
예, 우리 막내인데 얘 이름이.
아, 얘 막내예요?
예.
아, 덕산이는.
아니, 하도 새끼 얘 엄마가 하도 새끼 많이 나갖고 그만 나라고 얘 이름은 막내라고 줬어.
삼촌, 저 누님들 불로 안내하시죠, 불.
우리 아들이 삼촌한테 별명을 지어놨어. 호나우딩유라고. <laughs> 호나우딩유 집에 간다고 오늘 그랬어, 나 그래서.
그죠, 음악이 너무 멋져요.
네,
네, 음악도 너무 좋고.
아, 그 진짜 영상으로만 그렇게 봤던 기분이에요. 아, 너무 좋다.
올라가서 여기 무닥 펴놨어.
네. 너무 좋아요. 와, 와.
나 오줌 누라가.
아, 예, 아, 갔다 오세요. <laughs> 네, 이제 막, 구독자 누님들이, 형님들이 다 오셨어요. 다 오시고, 지금 이제 불도 피우고 음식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아이고, 참. 아, 이거. 이 겨울에, 이 냉기가 흐르잖아요. 이 냉기가 흐르는 이 겨울에 얼마나 추운지 한번 보세요. 와, 이게 얼음이 그냥 다를 정도의 이 냉기에. 아, 예, 예. 여러분 이제 국궁 국가대표세요. <laughs> 예, 원장님, 국가대표 원장이신데, 아, 이 불도 잘 피워놓으셨네요, 이렇게. 아, 네, 이로써 이제 모두 다 도깨비 삼촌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친구분이나 이웃분들과 함께 이 추운 날 따뜻한 겨울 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